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9장 29절에서 50장 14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아들들에게 일렀다. 나는 곧 세상을 떠나서 나의 조상들에게로 돌아간다. 내가 죽거든 나의 조상들과 함께 있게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묘실에 묻어라. 그 묘실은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다. 그 묘실은 아브라함 어른께서 묘실로 쓰려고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사두신 것이다. 거기에는 아브라함과 그분의 아내 사라 이 두 분이 묻혀 있고 이삭과 그분의 아내 리브가 이 두 분도 거기에 묻혀 있다. 나도 너희 어머니 레아를 거기에다 묻었다. 밭과 그 안에 있는 묘실은 헷사람들에게서 산 것이다. 야곱은 자기 아들들에게 이렇게 이르고 나서 침상에 똑바로 누워 숨을 거두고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요셉이 아버지의 얼굴에 엎드려서 울며 입을 맞추고 시의들을 시켜서 아버지 이스라엘의 시신에 방부제 향 재료를 넣게 하였다. 시의들이 방부제 향 재료를 넣는데 꼬박 40일이 걸렸다. 시신이 썩지 않도록 향 재료를 넣는 데는 이만큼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이집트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애도하며 70일을 곡하였다. 곡하는 기간이 지나니 요셉이 바로의 궁에 알렸다. 그대들이 나를 너그럽게 본다면 나를 대신하여 바로께 말씀을 전해주시오. 우리 아버지가 운명하시면서 내가 죽거든 내가 가나안 땅에다가 준비하여 둔 묘실이 있으니 거기에 나를 묻어라 하시고 우리 아버지가 나에게 맹세하라고 하셔서 내가 그렇게 하겠다고 맹세하였소. 내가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 지내고 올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아주시오. 요셉이 이렇게 간청하니 고인이 맹세시킨 대로 올라가서 선친을 장사 지내도록 하라는 바로의 허락이 내렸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묻으러 올라갈 때에 바로의 모든 신하와 그 궁에 있는 원로들과 이집트 온 나라에 있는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안과 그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안 사람이 그들에게 딸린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는 고센 땅에 남겨둔 채로 요셉과 함께 올라가고 거기에다 병거와 기병까지 요셉을 호위하며 올라가니 그 굉장한 상여 행렬이 볼만하였다. 그들은 요단강 동쪽 아닷 타작 마당에 이르러서 크게 애통하며 호곡하였다. 요셉은 아버지를 생각하며 거기에서 이레 동안 애곡하였다.
그들이 타작마당에서 그렇게 애곡하는 것을 보고 그 지방에 사는 가나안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이 이렇게 크게 애곡하고 있구나 하면서 그곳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고 하였으니 그곳은 요단강 동쪽이었다. 야곱의 아들들은 아버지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아들들이 아버지의 시신을 가나안 땅으로 모셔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에 있는 굴에 장사하였다. 그 굴과 거기 딸린 밭은 아브라함이 묘 자리로 쓰려고 헷사람 에브론에게서 사둔 곳이다. 요셉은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난 다음에 그의 아버지를 장사 지내려고 그와 함께 갔던 형제들과 다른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이집트로 돌아왔다. 야곱은 자신이 죽고 난 후에 막벨라 굴에 장사해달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매장지에 대한 이스라엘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고 그곳에 매장될 자격이 자신에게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곳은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가 있고 이삭과 리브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곳에 레아를 장사했습니다. 그곳에 자신이 사랑했던 여인 라헬이 아니라 레아가 묻혀 있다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장자의 권한이 요셉에게 있고 그에게 복이 흘러갈지라도 최종적인 이스라엘의 지팡이와 규는 유다로부터 나오게 될 겁니다. 라헬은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의 언니 레아 또한 동일한 지위를 갖게 될 것임을 막벨라 굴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찢어지고 나뉘었던 가족이 만나게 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지만 자기의 오빠 라반의 집으로 보낸 이후에 야곱을 다시 볼 수 없었습니다. 이제 야곱이 죽게 됨으로써 무덤 안에서 그들은 재회하게 됩니다. 자신이 제일 사랑했던 여인은 라헬이었고 어떻게 장사 지냈는지에 대해서는 서술하지만 레아의 죽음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녀의 죽음 이후에 막벨라 굴에 장사 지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녀의 마지막이 얼마나 영예로웠는지 생각해 봄직합니다. 이제 죽음 이후 그들의 믿음에 따라서 다시 부활하게 되었을 때 가장 먼저 마주치는 얼굴들은 자신의 조상들과 어머니 그리고 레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갈등과 아픔들이 그 시간 봉합될 것입니다. 그가 막벨라 굴로 가는 것은 논리적이고 법적인 권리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인생의 클라이맥스를 기대하는 발걸음처럼 보입니다. 그것은 바로 화해입니다.
요셉은 아버지 몸을 향으로 처리하도록 지시하는데 40일이 걸렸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리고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야곱을 위해서 곡합니다. 물론 이 기간이 다른 기록에 나오지 않을 정도로 독특하게 긴 시간인 것은 사실이죠. 우리야 3년상이라고 하는 대단히 긴 장례의 기간을 갖기도 했었지만 유대인들의 전통에 따르면 최고의 상이 30일의 슬픔의 기간을 갖는 것이었어요. 40일의 향처리 기간과 더불어서 30일의 곡하는 기간을 더한 70일의 장례 기간은 굉장히 특별한 기간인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가 7이라고 하는 숫자가 계속 반복되는 것을 이 장면에서도 찾아볼 수 있네요. 이제 요셉은 아마도 시신을 만진 부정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에게 직접 부탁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아버지를 장사하고 오겠노라고 이야기하고 가나안을 향해 올라갑니다. 바로의 모든 신하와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 그리고 그의 온 집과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이 모두 가나안을 향해 올라가면서 병거와 기병이 같이 올라갑니다. 이 거대한 무리가 가나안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닷 타작마당에서 또다시 7일의 애곡 기간을 가진 후에 야곱의 아들들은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야곱을 장사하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도 우리는 야곱의 자녀들이 연합함과 화해함을 보여주기 기대하는 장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주도적인 것은 물론 요셉이지만 그 형제들이 모두 동참함으로써 이전의 예언과 같은 꿈과 아버지 야곱의 소망이 이루어지고 막벨라 굴 앞 자신의 조상들이 묻힌 그곳에서 가족은 하나됨을 연습합니다. 이 거대한 무리들이 애굽을 떠나 가나안으로, 그리고 그 약속의 땅에서 죽은 자들과 살아있는 자들이 서로 화해와 하나됨을 경험하는 아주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출애굽의 진정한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불평과 불만과 반목과 갈라짐을 극복하고 땅들을 차지하고 또 샬롬을 누림으로써 화해와 하나됨과 복을 누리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부활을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의 생명을 향한 출애굽은 이미 그분의 품 안에 있는 이들과의 만남 안에서 화해와 그리움의 재회를 이룰 것이고 이전의 갈등이 봉합되고 더 없는 평화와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 부활의 소망이 다시금 우리 안에 새롭게 기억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야곱의 마지막 장면을 통하여서 이 거대한 무리가 애굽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가며 다시금 화해와 평화와 샬롬이 깃드는 그런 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이 장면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들은 비록 연습이었을지라도 그림자 같은 모습이었을지라도 우리가 기대하고 참으로 경험하게 될 진정한 샬롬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그 부활의 약속이 우리 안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이 땅에서 우리가 겪게 되는 모든 갈등과 불평과 원망과 아픔의 시간들이 저 영원한 천국에서 진정한 화해와 연합과 하나됨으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사랑과 샬롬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 땅에서도 그 부활을 미리 맛보며 그 연합과 사랑과 화해를 미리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부활의 큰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힘주시고 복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함께 나아가시죠.